자야 하는데 잠 못 이루는 분들 많죠. 인스타 릴스, 유튜브 다음 영상 뭘 봐야 할까, 스마트폰을 못 놓기도 하고, 종일 스트레스로, 아님 내일 출근 걱정으로 머리가 복잡한 사람들. 저도 같은 고민으로 잠을 못 이루다가 하루를 마무리하는 유튜브, 자기 전 끄는 마무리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하루 속 시끄러운 일 가라앉힐 편안한 이야기, 잠들기 전 입가에 미소를 띄울 기분 좋은 이야기 나누어 볼게요. 자기 전에 듣는 유튜브, 굿나잇 유튜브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방송에서는 주식에 투자하는 데 있어서 기술적인 방법, 그러니까 차트를 보거나 재무제표를 읽고 회계를 분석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는 없습니다. 초심자들이 주식에 투자할 때 어떻게 회사를 골라야 하는지, 그리고 어떻게 버텨야 하는지 얘기해 볼까 해요. 굿나잇 유튜브잖아요. 주무시면서 가볍게 들어주셨으면 합니다. 네, 시작할게요. 오늘은 엔터주 이야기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참 사회 전반에서 격세지감이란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. 그러니까 저는 엔터주, 그러니까 연예 기획사 주식을 보면서 더 실감을 많이 하고 있어요. 제가 대학생일 때 SM 엔터테인먼트에 처음 투자할 때만 해도 한 주당 1,500원씩 했는데요. 한 주당 가격이요. 지금은 좀 떨어졌지만 한때는 15만 원을 넘겼으니 거의 100배 넘게 오른 셈이네요. 갑자기 제가 너무 옛날 사람 같이 돼버리는데 아직 30대입니다. <laughs> 오늘도 제목 보고 들어오신 분들 많으실 텐데 제가 처음 주식에 투자하게 된 이유를 말씀드리면 30년 전 저 초등학교 때로 돌아가야 됩니다. 사실 이제는 좀 부끄러운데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걸그룹 빠돌이였어요. SES 친구들 시작해서 최근엔 트와이스 원스 1기였고요. <laughs> 걸그룹 콘서트뿐만 아니라 SM타운 콘서트도 다닐 정도로 연예인, 특히 걸그룹을 좋아합니다. 사실 여돌, 남돌 가리지 않고 다 좋아하니까 이거 진성 빠돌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. <laughs> 여하튼 저는 그 엔터주, 그러니까 연예 기획사 주식에 15년 정도 투자했는데요. 대충 예상을 하시겠지만 대학생 때부터 시작한 그 엔터주, SM 그리고 JYP 투자로 좀 70배 이상 수익을 거뒀습니다. 70%가 아니고 70배예요. 지금은 훨씬 더 올랐죠. SM에 처음 들어갈 때만 해도 1,500원 부터 이제 들어가기 시작했고, JYP는 2,600원부터 이제 들어가서 2019년도까지 사고 팔기를 <clears throat> 반복했습니다. 저는 보통 사람들이 주식 투자할 때처럼 회사의 정보나 아니면 회계 자료를 스터디하고 이제 투자를 시작한 건 아니고요. 왜 엔터주냐, 순전히 팬심 때문이에요. 대학교 입학할 때 장학금으로 한 300만 원을 제가 받았는데 이걸 집에 알리지 않고 갖고 있었거든요. 근데 20살한테 300만 원이면 굉장히 큰 돈이잖아요. 그래서 이걸 어떻게 쓸까 고민을 하다가 친구 한 명이 떠오르더라고요. 매일 주식 투자로 학교에 잘 안 나온 친구였어요. <laughs> 방에 가보면 컴퓨터 모니터에 주식 차트만 보던, 그런 친구였어요. 지금은 자기 전공 살려서 또 프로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여하튼 그 친구한테 물어봤어요. 혹시 연예인한테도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냐? 가능하대요. 지금 SM 엔터테인먼트는 상장이 돼서 주식을 살 수 있다고 해요. 그래서 또 물어봤죠. 이거 주식을 어떻게 사야 되냐? 사면 어떻게 되는 거냐? 이런 좀 바보 같은 질문을 했는데 친절하게 또 답을 해줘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사면 되고, 네가 엔터주 주식을 사게 되면 그 회사는 투자받은 돈으로 네가 좋아하는 그 걸그룹들 안무 연습할 때, 그리고 그 돈으로 걸그룹이 밥도 먹는다 이렇게 <laughs> 해요.
아, 저는 이거다 싶었어요. 그래서 뭐 저는 SS부터 뭐 밀크 서현진 때까지 쭉 팬이었기 때문에 그 뭐 SM 투자를 망설일 이유가 없었어요. 그렇게 이제 SM 주식이 뭐 천몇백 원일 때 또 이천 몇백 원일 때 투자를 시작을 했는데 네, 단기간에 어마어마하게 뛰었어요. 그래서 뭐 대학 기간 내내 뭐 하고 싶은 거, 먹고 싶은 거 실컷 하면서 뭐 즐길 수 있었습니다. 뭐 지금 생각하면 좀 부끄럽긴 한데 군대 PX에서 좀 시건방지게 <laughs> 수표를 쓰는 장병이기도 했어요. 그리고 제가 그 신입사원일 때 뭐 사실 연봉이 적지 않았는데 뭐 매일 그 주식으로 버는 수입이 월급보다 훨씬 많으니까 뭐 오히려 편하게 일할 수 있었어요. 진짜 여유가 있으면 일이 더 잘 돼요. 뭐 저는 그런 성향인 것 같은데, 뭐 일단 저는 그 주식에 투자, 엔터주에 주식 투자하는 동안 굉장히 뭐 지금 생각해 보면 굉장히 행복했습니다. 물론 운이 굉장히 좋았고 좀 굉장히 타이밍적으로 그 엔터주가 또 올라가는 시기이기도 했었는데, 사실 제가 투자한 돈이 어떻게 쓰이는지 실시간으로 볼 수 있어서 가장 좋았어요. TV를 켜면 내가 투자한 돈으로 밥 먹고 안무 연습한 아이돌들이 이제 나와서 활동하고 앨범 판매량이 얼마나 되는지 제가 이제 알고 있으니까 이 회사가 얼만큼 성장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몸소 체감하는 거예요. 사실 그땐 뭐 주가가 오르는지 뭐 내가 돈을 얼마나 버는지도 몰랐어요. 그냥 내가 투자한 돈으로 연예인들이 밥 먹고 춤 연습한다는 그 사실이 너무 이제 뿌듯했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이제 근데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직장 생활을 하고 그 돈을 이제 주식에 투자한 다음부터는 뭐 결과가 썩 좋진 않았어요. 뭐 테마주에 여러 번 이제 데이기도 하고 뭐 고급 정보라고 해서 받아서 알지도 못하는 회사에 투자했다가 뭐 <laughs> 억대 손실을 보기도 하고, 아 뭐 그럴 때마다 저는 그 처음 엔터주에 투자할 때의 그 참 그 마음이 굉장히 순수했구나 싶기도 하고, 이 역시 투자는 회사에 대한 애정 그리고 그 회사를 에 대한 신뢰감, 잘 알고 신뢰할 수 있어야 이 가능한 거구나라는 걸 좀 깨닫게 됐죠.
사실 그 투자하는 입장에서 회사에 대해서 잘 알고 그 회사를 믿고 계속 기다려주는 거, 그건 사실 투자의 기본인데 보통 개미들은, 저도 그러니까 욕심에 눈이 멀어서 또 거짓 정보에 그 현혹되는 게 좀 현실이에요. 저도 그 뭐 신공항 테마주 그리고 뭐 우량주도 결국은 이게 우상향인데 진득하게 못 기다려서 손해를 보고 나온 경험이 그러니까 여러 번 있습니다. 뭐 그때마다 이제 그 엔터주에 투자했을 때 그 초심을 좀 떠올리게 되는데 이제는 그때로 돌아가기 힘든 게 참 현실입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어릴 때 쫓아다니던 그 연예인들만큼 뭐 애정 가지고 좋아하는 대상도 사라지고 그만큼 애착을 갖고 또 뭐 믿고 뭐 공부할 회사도 뭐 이젠 없기 때문이겠죠. 글쎄요, 뭐 저의 그 작은 그 성공 투자 경험을 그 초심자들과 좀 나누면요. 저는 이것부터 시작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적일 수도 있는데 어떤 동경하는 회사, 신뢰할 수 있는 회사를 좀 항상 염두에 두고 투자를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예를 들면 뭐 배송이나 물류에 관심이 많다고 하면 logistics 회사, 우리 뭐 좋은 회사 너무 많죠. 에 대해서 공부하고 투자할 수도 있고요. 뭐 음식이나 문화에 관심이 많다면 뭐 관련 주식들이 우리나라에도 훌륭한 회사가 너무 많죠. 그래서 뭐 특정 브랜드, 상품으로 좁혀서 공부하고 투자하면 훨씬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걸 좀 간단하게 생각해 보자고요. 우리가 뭐 잘 맞는 친구 있죠. 그런 친구랑 오래 좋은 관계를 그러니까 지속하잖아요. 주식도 마찬가지예요. 잘 알고 믿을 수 있는 회사에 투자하면 그 회사가 성장하는 것에 굉장히 뿌듯하고 그 성장이 확실하다고 믿고 있으면 주식이 조금 떨어져도 사실 기다릴 수 있는 그 여유가 생기지 않을까요? 저도 항상 좀 고대합니다. <laughs> 예전에 엔터주만큼 그 애정을 갖고 오래 지켜볼 그 다음 투자처가 저한테 찾아오길 기다리고 있습니다. 고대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예, 오늘 방송 듣고 계신 분들도 그런 투자처, 주식 찾으셨으면 합니다. 예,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